네, 어, 오늘은 그 풀 페이스 필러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해부학 사진이 있기 때문에 일반인 분들이 보기에 좀 어려울 수 있으므로 이쪽을 공부하는 분들만 보시면 좋겠습니다. 어, 필러의 종류. 어, 필러는 히알루론산 필러와 어, 피씨엘 필러, 그리고 반영구 필러 등이 있죠. 요즘은 주로 히알루론산 필러를 많이 사용을 합니다. 어, hyaluronidase로 녹일 수 있기 때문에 어, 문제가 있다 하면 어, 녹일 수 있기 때문에 유용합니다. 어, monophasic 필러는 찰흙의 성상을 띠고요. biphasic 필러는 모래의 성상을 띱니다. 어, 필러 입자가 있고 free 에이치에이 두 종류이기 때문에 biphasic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monophasic은 그 입자, 필러 입자만, 그 균일한 필러 입자만 있기에 그 monophasic 성상이 하나인 필러라고 합니다. 어, 점성이 좋고요. 어, biphasic은 탄성이 좋습니다. 해당하는 필러로는 어, 대표적인 거가 뭐 주비덤, 어, 레스틸렌이 되겠습니다. 어, 피부의 두께는 어, 이마는 일 밀리미터, 일 점 일 밀리미터 정도, 코, 그리고 볼 일 점 이 밀리미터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생각보다 좀 얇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피부의 혈관, 어, 분포이고요. 어, 이 부위의 혈관도, 어, 이런 부분들이 한 팔십 퍼센트, 이런 분들이 한 이십 퍼센트, 개인마다 다양합니다. 어, 신경이 나오는 부분이고요. 어, 동공 안쪽과 inner canthus 위쪽에서 신경이 나온다고 보통 하죠. 그래서 마취할 때 한 번에 전체를 그 마취해 주는 것이 피부를 뚫을 때 통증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지방층을 지날 때에는 통증이 별로 없, 없습니다. 그래서, 어, 한 번에 요 부위를 마취를 하고 들어가서, 어, 빼면서 마취를 해주면 통증을 좀 줄일 수 있습니다. 어, 피하 지방 두 번째 층인 피하 지방층은, 어, 층마다 좀 다릅니다. 그리고 필러를 할 때 크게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어, malar fat pad는 이제 앞광대 쪽에 두 번째 층의 지방층이고요. 어, 깊은 지방으로 buccal fat pad가 있고요. 관자 쪽과, 어, 볼, masseter muscle 아래쪽까지, 어, 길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어, 요 그림이 중요한데요. 어, 스마스층을 아는 거가 중요합니다. 보통, 어, platysma muscle과 볼 쪽의, 어, 스마스층, 그 다음에 superficial temporal fascia, 이제 스마스층이라고 알고 있는 부분이죠. 그 외에도 안면에 있는 근육은, 어, 표정근은 대부분 다 스마스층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그 frontalis muscle과 어, nasal muscle, 그리고 안륜근, 그리고 입 주변의 근육, 그리고 중안면의 다섯 개 근육, 하안면에 어, 입술을 내리는 두 개 근육은 이제 스마스층에 해당합니다. 어, 지지인대가 있는데요. 음, 피부가 있고, 그 다음에 지방층이 있고, 그리고 스마스층이 있고, 네 번째 층은 보통 지방층이든지 아니면 빈 공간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층은 어, 골막일 수도 있고요. Parieto masseter fascia나 deep temporal fascia이기도 하죠. 어, 요 그림을 보시면 간단하게 orbital retaining ligament와 malar retaining ligament, masseteric retaining ligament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안면부를 보면 이렇게 선이 그려지죠. 그리고 요 부위에 네 번째 층에 있는 지방층이 숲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어, orbital retaining ligament, malar retaining ligament, masseteric retaining ligament, 어, 요 정도는 알고 있으면 좋겠고요. 여기에 retaining ligament가 있어서 음식을 먹을 때 뒤쪽으로 herniation이 안 되겠죠. 그리고 orbital retaining ligament라고 했는데 어, 이건 명칭이 ocular retaining ligament로 하면 더 정확할 것 같은데 orbital retaining ligament라고 합니다. 어, 요 내용이 좀 중요하고요. 이천팔 년도 Dermatologic Surgery의 platysma muscle과 frontalis muscle, 그리고 orbicularis oculi muscle, 그리고 midface의 levator muscle, 그리고 orbicularis oris muscle, 요거를 스마스라고 정의하였습니다. 그 외에 안면, 입술을 안면에서 입술을 내리는 두 개 근육도 스마스층이고요. 어, 요건 성형외과 책인데요. 일 번과 이 번이 스마스층에 해당하는, 어, 근육입니다. 삼 번과 사 번은 그 스마스층보다 아래에 있고요. 지금 이렇게 해서 암기를 하려면 어렵기 때문에, 어, 이쪽으로 암기를 하는 거가 훨씬 수월하겠습니다. 어, 다시 한번 리뷰를 하면요. 스마스층은 알고 있는 그 스마스층, platysma muscle, superficial temporal fascia, 그리고 frontalis muscle, 그리고 코의, 어, nasal muscle, 그리고 안륜근, 그리고 입 둘레근, orbicularis oris muscle, 그리고 중안면에 하나, 둘, 셋, 넷, 어, 다섯, 다섯 개 근육. 성형외과 책에서는, 어, 여기, 여기, 여기 세 개 근육만 스마스층이라 하였지만 이천팔 년도 Dermatologic Surgery 논문에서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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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다섯 개 근육을 다 스마스층으로 보았습니다. 그리고 입술을 내리는 두 개 근육 또 스마스층이고요. 그럼 어, 스마스층이 아닌 근육은 어, mentalis muscle, 요 근육과 buccinator muscle, masseter muscle, temporalis muscle. 어, 크게 보면 네 개는 스마스층보다 더 아래에 있는 근육입니다. 어, 쉽게 retain ligament는 이렇게 삼 종이 있고요. 스마스층은 어, SMAS, superficial temporal fascia, 그 다음에 근육, 표정근으로서 이런 부위별로 근육이 있습니다. 중안면에 다섯 개 근육, 하안면에 두 개 근육, 그리고 그 orbicularis oculi muscle, orbicularis oris muscle, frontalis muscle, platysma muscle. 어, 요렇게 암기를 한다 하면 스마스층을 아주 쉽게 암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Deep fat은 크게 세 종류가 있는데요. 그 외에도 어, 있지만 어, 숲이 있고 deep cheek fat, 그리고 buccal fat pad가 있습니다. 이 중에 요거 요거는 네 번째 층이고요. 요거는 아래에 위치하는 지방입니다. 요거는 이제 책에 있는 거고요. 요거는 이제 제가 그 주입해야 할 부위를 정리한 겁니다. 어, cannula는 그러니까 개인마다 다 다르겠고요. 이제 제가 좋다 하는 생각이 드는 방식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게이지 cannula를 사용을 하고요. 이마와 눈밑과 애교는 이십삼 게이지를 사용을 합니다. 어, 미의 삼 요소, 이거 제가 만들어 보았는데요. 일단 대칭, 그 다음에 라인, 그 다음 볼륨. 그래서 대칭이 맞느냐, 라인이 매끈하냐, 그 다음 볼륨이 나올 부분에 나왔느냐, 이게 음, 갖추어주면 더 아름답게 어, 보인다고 봅니다. 어, 이마 쪽의 필러 방법이고요. 이마에서 주의할 점은 위쪽에서 하는 거는 위험하다. 어, 실명 가능성이 있으니 아래쪽에서 자입하는 게 좋습니다. 관자 쪽은 어, 보통 어, 요 부위에 펀치를 해서 두 번째 층이나 네 번째 층에 필러를 주입합니다. 눈꺼풀도 할 수가 있고요. 애교 쪽도 할 수가 있고, 어, 눈밑과 앞광대 부분도 필러를 많이 합니다. 어, 요 그림에서 보시면 어, 요렇게, 요렇게 라인이 그어지죠. 그래서 여기가 orbital retain ligament, 요게 어, malar retain ligament이고요. 여기가 볼록한 부분이 네 번째 층에, 즉 세 번째 층인 안륜근 아래에 숲이 있, 있는 겁니다. 어, 팔자와 앞볼도 필러를 할 수가 있고요. 보통 두 번째 층에 넣는 거가 제가 볼 때 필러가 위로 올라가는 거가 적은 것 같습니다. 보통은 두 번째 층에 넣어야 양도 적게 사용을 하면서 효과적으로 올릴 수가 있습니다.
어, 옆볼 쪽은, 어, 여기도, 어, 간단하게 채워줄 수가 있고요. 코 필러에 대해서 보시면 코 쪽은, 어, 실명이 가장 많이 발생하는 부위입니다. 과거에는 이마 쪽이었는데, 어, 요즘 한 이, 삼 년 전부터는 코 쪽의 빈도가 가장, 어, 많습니다. 어, 이마 쪽은 아래에서 자입을 하면 실명의 위험이 거의 없겠죠. 코 쪽도, 어, 이 분지되는 방향의 그 역방향이기 때문에 위험하다고 볼 수 있지만, 안전하게 하는 방법으로는 필러를 주입할 때 소량씩 하고요. 그 다음에 코가 올라오는 거를 확인하고요. 그리고 동맥이 나오는 거를 누르면서 하면 안전하게 필러를 할 수가 있습니다. 턱 쪽은 중심을 맞추어서 대칭을 맞추어 주는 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marionette line 쪽에도 필러를 해주면 좋습니다. 어, 턱이 여기끼가 볼록 들어간 경우가 좀 까다로운데 그 부위도 직접 주입을 해준다든지, 어, 펀치를 해서 그 부위에 주사를 해주면 좋은 결과를 보일 수 있습니다. 어, 부위별로 그 선호하는 필러는 필러를, 어, 굵은 필러, 그 다음 중간 필러, 가는 필러라 하면 코는 굵은 필러를 사용하고요. 대부분은 중간 필러, 그리고 가는 필러는, 어, 잔주름, 애교, 그리고 눈 밑, 그리고 입술, 요 네 부위는 가는 필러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 실명을 예방하기 위한 중요한 팁은 이마의 경우 위쪽에서 주사하지 말고요. 그리고 팔자 쪽에 동맥이, 어, anastomosis 된 경우가 이십 퍼센트 정도 되기 때문에 팔자 쪽도 좀 주의해서 해야 되고요. 그리고 코 필러 할 때 dorsal nasal artery 쪽을, 어, 조심해서, 어, 필러를 시행합니다. 요 그림은 dorsal nasal artery와, 어, supratrochlear artery, 그리고 supraorbital artery의 그 분포에 대한 그림이고요. 어, 코 필러 시 그 실명 예방법은 아까도 언급을 했지만, 어, 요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어, dorsal nasal artery를 왼손으로 압박을 하고요. 필러를 소량씩 주사를 하고요. 여기서 소량은 일 씨씨 필러를 사용할 때 그 양의 이십분의 일씩 주사를 하면 retinal artery까지 필러가 도달할 양이 안 되는 거로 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필러를 한번 주입을 할 때 영 점 영오 씨씨씩 주입을 하면 안전하게 시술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코가 올라오는 거를 확인을 한다 하면 혈관으로 들어가지 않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캐뉼라도 그 좀 고가 제품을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어, 자입 횟수를 좀 줄이, 줄여서 그 깔끔하게 시술하는 게 좋고요. 어, 이 중에 가장 중요한 거는 필러 주사 시 소량으로 천천히 주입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어, 동맥의 압박입니다. 어, 피부 괴사가 발생하는 경우는 뻑뻑한데 그 필러를 주입을 하면 압력이 높아지겠죠. 그래서 뻑뻑한 부위에 필러를 주입을 하면 동맥을 누르기 때문에 주변에 염증과 괴사가 올 수 있습니다. 직접 혈관에 주사하여서 혈관이 막혀서 염증과 괴사가 올 수도 있습니다. 근데 보통 캐뉼라를 사용하기 때문에 어, 요 경우가 더 많다고 볼 수 있고, 이걸 예방하는 방법은 필러를 주입을 할 때 압력이 어, 적은 부위에 주입을 하면 사고가 거의 발생하지 않습니다. 아, 뻑뻑한 경우는 캐뉼라를 다시 뺐다가 뻑뻑하지 않은 위치에 주입을 하면 사고가 거의 나지 않습니다. 어, 요 경우는 그 약간 홍반이 발생하였는데요. 어, 괜찮을 것 같아서 그냥 두었고 이틀 후에 호전이 되었습니다. 어, 요 경우는 어, 일 일 후고요. 어, 삼 일 후고, 그렇지만 이제 이렇게 되어도 드레싱을 잘 하고 나면 어, 한 달 정도 후에는 별 흉터 없이 호전이 됩니다. 지금 자료는 그 홍기웅 선생님, 배봉철 선생님, 배성조 선생님, 김희진 선생님의 그 책을 참조하여 어, 자료를 작성하였습니다. 어, 오늘은 필러 시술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어, 다음에 또 뵐게요.